가격도 이제 꽤나 올라갔고 또한 한국 미식가들의 수준도 흑백요리사 때문에 올라갔기 때문에 이에 맞게 솔직하게 리뷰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제 기준과 제 수준에서 깐깐하게 리뷰해볼까 합니다. 제가 느낀 이태원 모수의 가장 큰 변화는 음식이 아니라 레스토랑의 이익 구조인 듯 했어요. 줄어든 셰프들의 숫자와 커버해야 할 손님의 증대로 아마 직원당 커버해야 할 손님들의 숫자가 2배 정도는 많아진 것 같은데 음식이나 서비스 디테일들이 조금 아쉬워진 듯해요. 몇몇 직원들의 음식 설명 숙련도도 아직 미흡해 보였습니다. 예전에 제가 올렸던 모수 영상에서 안성재 셰프님의 완벽함이라는 컨셉으로 화장실 1화 설명해드렸었잖아요. 이제는 그런 디테일은 없어졌더라고요. 자, 근데 또 사실 커버할 손님이 많아진다고 꼭 퀄리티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죠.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은 총괄 셰프와 그리고 뭐 헤드 셰프의 능력이라 생각합니다. 오늘의 아쉬움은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도 있겠죠.